이사야서에 계속해서 이 앗수르에 대한, 모압에 대한 이 심판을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심판과 구원, 하나님이 이렇게 교만한 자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심판을 하면 믿는 자들은 또 회복이 되는 이사야서 특유의 이 심판과 구원을 번갈아 가면서 교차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나는 땅이여. 이 구스에 대한 심판입니다. 구스는 이 아브라함의, 아니 노아의 아들 함의 장자의 이름이 이게 구스고, 이 에티오피아를 말합니다. 에티오피아에 대한 이 구스 땅에 대한 심판인데 시작하는 말이 슬프다 이렇게 시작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큰일 났다, 너는 죽었다, 망했다. 이 심판의 무서운 것을 상징적으로 슬프다라는 단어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해서 시편 150편을 끌고 가는 거잖아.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인생의 모든 희노애락, 인생의 어떤 그 주제가 다 녹아있는 게 시편인데 그 시작이 복 있는 사람 이렇게 되듯이 여기 이 구스 땅의 심판을 얘기할 때는 슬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만큼 심판이, 무서운 심판이 떨어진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야. 날개치는 소리다. 뭐 이런 얘기는 그 구스 땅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그 무역을 하기 위해서 배들을 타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아주 빈번한 무역의 이 왕래가 많은, 열심히 돈을 벌고 사업을 하고 그런 모습들을 얘기합니다. 2절에 갈대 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 2절에 나오는 말씀도 갈대 배를 띄워서 사자를 보내가지고 민첩하게 이 어려운 상황을 모면하려고, 그 시대의 최강은 앗수르거든요. 이 앗수르하고의 어떤 교섭을 통해서 살아남으려고 아주 발빠르게 움직인다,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게 중간에 보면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이다.
이건 구스 사람들을 가리키는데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게 구스 사람들이 특별히 보면 체격이 장대하고 얼굴이 아름답고 그런 아주 유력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그 사람들을 표현할 때 보면 블레셋 사람들은 보면 아낙자손이다, 목이 길다, 네피림이다, 거인 족속이다고 하듯이 이 구스 사람들도 아주 이렇게 체격이 장대하고 잘생기고 아주 그 시대에 빼어난 그런 족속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마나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덩치 좋은 골리앗이라고 이기는 게 아니듯이 이렇게 이제 구스 땅에 대한, 구스인들에 대한 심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4절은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다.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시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는 뭘 하시는 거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세상이 지 맘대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태양이 이렇게 비추듯이 온 세상을 감찰하신다는. 이런 게 구약의 하나님의 역사가 보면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라. 큰 복은 하나님이 주시고 쫓겨난 복은 사람이 이제 한다고. 하나님이 태양과 같이 온 땅을 고루고루 다 비춘다. 세상 모든 걸 하나님 다 간섭하시고 섭리하신다. 조용한 것 같은데 조용히 감찰한다. 해가 뜨는데 시끄럽게 해가 뜨지 않는다는 거예요. 조용하게 해가 뜨지만 온 누리를 다 비추듯이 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 조용하게 세상을 비추는 태양처럼 온 세상을 다 감찰하시고 죄악된 세상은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침묵을 하시는 것 같지만은 얼굴을 향하시고 얼굴을 비추시고, 일반은총이라거든요. 햇볕이 다 내리고 비가 다 내리는 걸 일반은총이다. 누구든지 다 예외 없이 하나님이 공평하게 세상을 다 다스리신다는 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여기는 조용히 감찰한다. 태양이 비추는 것 같이 쪼이는 것 같이 가을에 운무 같다.
7절을 보겠습니다. 7절에 보면 그때 이 강성하던 적들이, 강성하여 세상을 호령하던 백성들이 이제 다 돌아오는데, 5절 말씀에 보면 아무리 잘나고 해도 심판의 때가 무서운 게 떨어지는 꽃잎과 같다. 추수할 때까지 꽃이 끝까지 있어야 이게 열매가 되잖아요. 말라기에 보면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아야 돼요. 끝까지 가을까지 가야 이게 열매가 물어있는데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져 버린다. 뭐 끝장나는 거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 하나님께서 낫으로 연한 가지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 뻗어가는 가지들을 찍어버리는 거예요. 요셉의 축복은 샘 곁에 심긴 가지가 담을 넘어가지고 막 오대양 육자들이 뻗어 퍼져나가야 되는데 그 퍼져나가는 가지를 찍어버린다. 추수하기도 전에 꽃이 떨어져 버린다. 이게 떨어지는 꽃잎과 같고 낫에 쓰러지는 연한 가지와 같이 강성한 자들도, 다시 7절로 갑니다. 강성하고 대적을 밟는 그런 백성들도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 강성하던 적들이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러 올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을 본 게 구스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의 구조가 무서운 심판이 떨어지고 그 남은 자들이 씨앗이 거룩한 씨앗같이 남은 자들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다시 또 구원 역사를 이루신다. 그 구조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여기는 구스 땅에도, 그 에티오피아 땅에도 심판이 올 것이다. 앗수르에도 심판이 오고 모압 땅에도 심판이 오고, 이제 내일 말씀에 가보면 또 애굽에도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신다. 세계 열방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태양이 온 땅을 비추듯이 심판을 좀 얘기하는데, 이 강성하던 구스 사람들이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게 회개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가 때가 온다는 거예요. 이게 신약 성경에 와서는 오순절 성령 사건 이후에 이 예언이 성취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고 난 뒤에 구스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거든요.
이 구스 사람들이 이렇게 심판을 당하고 그들이 정신을 차리고 회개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메시아 시대에 오순절에 성령 강림이 오고 이 회복의 역사가 온다는 걸 미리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무서운 심판과 그 심판 중에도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자비로우셔서 반드시 이런 구스 사람들도 회개하고 구원의 시대로 나오게 되는 그 시대가 도래한다는, 계속해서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어도 한날의 괴로움도 그날로 족한 줄로 알아야 될 것은 또 내일 또 해가 뜰 것이며 오늘 또 해가 뜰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입추가 아마 며칠 안 남았더라고요. 입추가 다음 주인가가 입추예요. 벌써 절기상으로. 우리 교회 이렇게 교회 뒤쪽 이쪽이 다 산입니다. 벌써 약간 가을 벌레, 풀벌레 소리가 <laughs> 나요. 보면 이 교회 우리 주변에 보면 소리가 달라, 소리가 새 소리가 다르고 이제 가을이 다가오면 찌르륵 찌르륵 풀벌레 소리가 나고, 이 무더위에 폭염에 열대야에 너무너무 막 대한민국이 불바다같이 덥지만은 벌써 또 입추가 아마 다음 주인가가 입추일 거예요. 벌써 또 가을이 오고 풀벌레 소리가 찌르륵 나고 그렇습니다. 반드시 그 미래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무서운 심판을 얘기하고 회개하는 자는 구원의 시대가 도래한다. 메시아가 오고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고 나면 이 구스 사람들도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들에게 또 다시 복음이 증거되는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심판과 구원을 번갈아 가면서 예언하고 있는 말씀. 우리의 삶에도 그렇습니다. 선줄로 아는 자는 자빠질까 조심해야 되고, 또 어떤 경우에서도 감당치 못할 시험은 없기 때문에 낭망하지 말라, 무서워 말라, 포기하지 말라. 반드시 애프터가 있는, 반드시 다음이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아니하면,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참에 거두는 거예요. 오늘의 슬픔이 있을지라도 그 슬픔을 참고 견디는 자는 반드시 보람찬 내일이 온다는 거예요. 이게 구스에 대한 슬프다, 구스에 대한 무서운 심판을 얘기하면서도 마지막에는 그들이 예물을 가지고 그 장대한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그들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그 시대가 메시아로 인한 회복의 역사가 올 것을 예언하고 있는, 우리의 삶도 인생 한순간으로 보지 말고 멀리 볼 줄 알고, 속단을 하지 말고 두 마리 개를 조심, 선입견, 편견, 너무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이렇게 하지 말라는, 오늘이 안 되면 내일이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이 무더위를 지나고 새벽기도 십일조 운동 중에 이 8월달이 가장 덥지만은 또 8월달이 입추가 오고 8월달을 9988 팔팔하게 한 달을 잘 감당하는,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때가 좋을 때, 바쁠 때 진도가 팍팍 나간다. 힘들 때 힘줄이 불끈 생긴다. 그렇잖아요. 그저 만사가 형통하고 달달한 꽃길을 걸어갈 때가 호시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는 오히려 너무 무방비한 시대가 돼요. 약간 어려움을 당하고 긴장감이 있고 엄청난 부담감이 있을 때, 부담이 사명이다. 피곤이 특권이고 피곤이 능력이라. 일을 할 때 피곤할 만큼 일을 하는 사람은 불면증이 절대로 안 걸려요. 머리만 대면 자는데 뭐가 불면증이 오겠어요? 불면증이 있다 이런 사람은 내 라이프 스타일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쓰잘데없는 걱정을 하고 내가 몸을 너무 이렇게 보하는 거예요. 땀이 나도록 무리할 만큼 일을 하는 사람은 불면증 없어요. 뭘 잠자는 시간이 행복하죠. 10분, 20분만 자도 꿀잠을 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때에 무더위 가운데서도 벌써 가을을 내다보고 조금 있으면 성탄절 옵니다. 금방 돌아오는 세월이. 얼마나 코로나가 지나고 난 뒤에는 세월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몇 년이 확 지나가 버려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갑니다. 내 짧은 세월에 내일을 바라보고 내일을 준비하고, 어려울 때 소망을 가지라. 힘들 때, 심판의 때에 메시아가 오시면 회복될 날, 그 장대한 백성들이, 구스인들이 여호와께로 예물을 가지고 돌아오는 이것을 마지막 7절에 노래하듯이 우리의 삶에도 이 무더위 가운데 벌써 금요일 주말로 들어갑니다. 가장 휴가를 많이 할 때가 이번 주간이잖아요. 휴가 때 내년도 사업구상 다 한다. 이 8월 달에 벌써 내년도 그게 다 결판이 나는 때, 그냥 퍼질로 쉬는 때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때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벌써 주말이 다가오고 8월에 이 한 달 동안도 하나님 굳세게 붙들어 주셔서 참 주님 앞에 멋지게 또 이열치열하는 한 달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조용히 감찰하신다고 하셨사오니 햇살 가득히 여호와께서 얼굴을 향하시고 비추시듯이 주의 자녀들을 하감하여 주시옵소서. 감찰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고통을, 저들의 답답함을 신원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날개 아래서 오늘 하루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정치적으로 너무나 혼란하고 어렵사오니 주여 평화의 한때를 주시고 복음 전하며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도원이 이 시대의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파할 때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백성들 덕천성전, 화명성전, 드림성전 영상으로 부르짖는 주의 자녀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종일토록 함께해 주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흠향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